열두 시간 빠른 뉴스 여덟 시 뉴스, 지금 시각 여덟 시 사 분 삼십칠 초 됐고요. 정상근 기자님 오늘도 정상 출근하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화요일 아침 첫 소식, 코로나십구 신규 확진자 현황부터 볼까요?
네, 그 어제 영 시 기준 신규 확진자가 모두 육백십오 명이 나왔습니다. 이틀째 육백 명대인데 어, 사실 토요일만 오백 명대였지 계속 육백 명대가 최근에 계속 나오긴 했습니다.
그렇네요.
특히 평일 대비 검사 건수가 줄어드는 주말과 휴일에도 연이어 육백 명 선을 넘으면서 지금의 유행 상황이 예상보다 훨씬 더 심각한 거 아니냐라는 우려도 나오고 있습니다. 지역사회 발생이 오백팔십 명이고요. 이 중에 서울이 이백삼십일 명, 경기도가 백오십사 명, 인천 서른일곱 명 등 수도권이 압도적입니다. 아, 부산도 서른세 명이 나왔고요. 이 그동안 확진자가 많이 안 나왔던 울산도, 어, 어제 엊그제 많이 나왔습니다. 어제도 서른여덟 명이나 나왔고요. 이 전라북도도 스물한 명이 나왔고 경남, 충북, 충남도 두 자릿수 신규 확진자가 나왔습니다.
자, 이대로 가면 다음 주쯤엔 더 무섭게 늘어날 수 있다고 하죠.
네, 우려되는 일이 있었습니다. 이 서울 이태원에 위치한 홀덤펍이라는 곳에서 확진자가 나왔습니다. 이 홀덤펍이라는 곳이 술을 마시면서 카드 게임을 할 수 있는 곳이라고 하는데 그만큼 체류 시간이 길고 또 대화도 많이 하겠죠. 어, 이곳을 방문했던 확진자가 지난 사 일 양성 판정을 받은 것을 포함해서 지금까지 이태원 일대 술집에서 모두 열한 명의 확진자가 나왔다라고 합니다. 이 확진자들이 지난달 말부터 그 이태원 일대의 다섯 개 술집을 돌면서 음주와 카드 게임을 한 것으로 조사가 됐는데, 이에 방역당국은 지난 오월처럼 이 젊은 층을 중심으로 또 다른 이태원발 감염이 폭발하는 건 아닌지 우려를 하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서울 성동구 이비인후과에서도 열여덟 명이 양성 판정을 받았고 이 서울 종로구 음식점 관련 확진자도 백 명이 넘게 나왔습니다. 이 방역당국은 이대로라면 그 이번 주에 하루 칠백오십여 명 그리고 다음 주에는 구백여 명까지 확진자가 나올 수 있다라고 전망을 했습니다.
자, 그런데 정부가 잠시 후에 코로나십구 백신 도입 계획을 발표하기로 했죠.
네, 영국이 오늘 그 세계에서 처음으로 이 국민들 대상으로 백신 접종을 시작을 하는데요. 이 몇백만 명분에 대한 접종을 한다라고 합니다. 어, 그리고 우리 정부도 잠시 후 오전 열 시 반 이 백신 도입 계획을 발표를 할 예정입니다. 오늘 발표에서는 백신의 구체적인 구매 시기와 함께 이 전 국민의 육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삼천만 명분의 이상의 그 백신 확보 방안이 공개가 될 전망입니다. 예, 정부는 이미 계약이 체결된 아스트라제네카 이외에 그 화이자나 모더나, 이 노바백스 등 여섯 개 제조사와 구매 협상을 벌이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이 중국 업체의 백신은 안전성과 유효성 등을 고려해서 이번 협상에서 빠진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네, 코로나십구 관련 첫 소식 전해드렸고요. 두 번째 소식은 문재인 대통령이 어제 혼란스러운 정국이 국민의 걱정을 끼쳐 매우 죄송하다고 말했습니다.
네, 문재인 대통령은 어제 오후 수석보, 수석보좌관 회의를 통해서 최근 추미애 장관과 윤석열 총장의 충돌과 관련해서 사과를 했습니다.
이 방역과 민생에 너나 없이 마음을 모아야 할 때에 혼란스러운 정국이 국민들께 걱정을 끼치고 있어서, 어, 대통령으로서 매우 죄송한 마음이라면서 얘기를 했고요. 어, 그러면서 혼란이 오래가지 않고 민주주의와 개혁을 위한 마지막 진통이 되길 바란다라고도 했습니다. 아, 문재인 대통령은 하지만 그 윤, 어, 추미애 윤석열 충돌과는 별개로 검찰을 포함한 권력기관 개혁은 반드시 완성하겠다라고 했고요. 이 권력기관들의 권한을 분산하는 법들과 공수처 같은 견제장치를 만드는 제도적 개혁이 이번 정기국회에서 반드시 매듭지어지길 기대한다라고 밝혔습니다.
그런데 국회에서는 여야가 고위공직자 범죄수사처죠. 공수처법 처리를 놓고 충돌이 예상된다고요.
네, 이 더불어민주당은 정기국회 마지막 본회의가 열리는 내일 이 공수처법 등을 처리한다라는 계획입니다. 아, 이에 국민의힘이 반대를 하고 있는데요. 이 충돌을 막기 위해서 더불어민주당 김태년 원내대표와 국민의힘 주호영 원내대표가 만났는데 협상은 결렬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아, 이에 국민의힘은 공수처법을 안건조정위에 올렸습니다. 이 안건조정위는 이견이 있는 사안을 심의하기 위해서 꾸리는 그 상임위원회인데요. 어, 총 여섯 명으로 구성되고 삼분의 이가 동의하면 그 상임위 전체위에 바로 상정되는 제도입니다. 아, 이 제도를 활용하면서 어제 공수처법 상임위 처리는 불발이 됐습니다. 하지만 오늘은 처리가 될 가능성이 높은데요. 어, 그러자 국민의힘은 무제한 토론, 그러니까 필리버스터를 신청을 했고요. 아, 민주당은 이를 무력화하기 위해서 임시국회 소집 요구서를 냈습니다.
네, 자 이제 마지막 소식 전해드릴게요. 부동산 허위 과장 광고에 과태료가 부과되기 시작했죠.
네, 이 집을 구할 때 인터넷으로 먼저 매물을 살펴보시는 분들이 많죠.
보통 그렇게 하죠.
네, 어, 그리고 뭐 적절한 가격, 뭐 적절한 조-, 조건을 맞춰서 해당 부동산을 방문을 하면, 어, 그 집 이미 팔렸어요.
응,
<laughs> 네.
맞아요.
보통 그렇게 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네.
어, 근데 이러면 안 됩니다.
아,
아, 지난 팔월에 법이 개정되면서 이런 부동산 허위 과장 광고에 대해 과태료를 부과할 수 있게 했는데, 아, 이번에 그런 사례들이 처음 나왔습니다. 법 개정 후 두 달 동안 허위 과장 광고, 무자격자 광고 등으로 무려 이만 사천여 건의 신고가 들어왔다라고 하고요. 아, 국토부는 이 가운데 문제가 있는 팔천팔백여 건을 광고 중단 그리고 시정 조치했습니다. 아, 그리고 또 이 중에서 위반 정도가 심한 사백이 건은 이 최대 오백만 원의 과태료를 부과하기도 했습니다. 예, 국토부는 바뀐 법령에 따라서 이 아파트를 광고할 때 뭐 저층, 고층 이렇게 광고를 해야 되는 것이 아니라 이 정확한 층수를 표시해야 한다라고 밝혔고요. 이 가격도 뭐 얼마에서 얼마 이렇게 얘기를 하지 말고 정확하게 얼마인지 이 단일 가격으로 광고를 해야 한다라고 설명했습니다.
응. 맞아요. 몇 천만 원에서 몇 천만 원 사이 이렇게 좀 많거든요.
네, 맞아요.
예.
저층이라고 하면 또 어딘지 잘 모르죠. 네.
맞습니다. 아, 자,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고요. 장채연님이 기자님 발음 또박또박 너무 선명하게 귀에 쏙쏙 들어오네요. 크크.
아, 감사합니다. 네.
무슨 빨래 광고 같아요.
네.
발음 선명하게.
<laughs> 선명하게. 네.
<laughs> 장채연님도 선물 챙겨드리고요. 정상근 기자님은 내일 뵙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삼육사칠 번님이 수능 끝나고 사 일 동안 논술시험만 다섯 개를 봐서 집에 있고 싶은 수험생인데요. 나중에 집에만 있으면 헝거게임도 보고 해리포터도 정주행하고 싶어요. 크크크. 정주행할 게 많죠. 브라운 아이드 걸스 아브라카다브라 신청해도 될까요? 좋습니다. 노래 띄워드리고 삼육사칠 번님 선물 챙겨드릴게요.
이러다 미쳐 내가 여리여리 착하던 그런 내가 너 때문에 돌아 내가 독한 나로 변한 내가 널 닮은 인형에다 주문을 또 걸어 내가 그녀와 찢어져 달라고 go. Every night I'll be with you. Do you love her? Do you love her? 매일 너의 꿈속에 Do you love me? Do you love me? Ring ring 너를 내게 가져다줘. 뭐라도 난 하겠어. 더한 것도 하겠어. Ring ring 너는 나의 판타지에 모든 걸 걸겠어. 널 내가 내가 갖겠어. 못 참아 더는.